상황극 제2화. 야, 사람을 뺏기마자 거래할 수 있었는데. 이러리라. 에, 어디 보자. 아, 사람아. 사람아. 어? 사람이 없어. 너라도 잡아먹자. 네 간이라도. 아예. 난 아무리 금연 스킨이라도 그건 아니다. 구주먹? 에잉. 집에 가야지. 롤, 롤, 롤. 먹을 거 넣어놨고. 이거. 버섯. 응? 밤이네. 아침이다. 응? 아니, 아니네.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지. 아, 다 했다. 문 닫고 물 내리기. 손도 씻고, 탁 치고, 탁 하고, 응. 이거야. 자, 이제 그럼, 아, 이거 다 안 되네. 보자. 여기 이렇게 블럭 있고 가야지. 아, 아침 있다. 롤롤로, 롤롤. 오늘도 사냥을 나가볼까?
만들 수 있겠다. 혹시나 모르니까 어색해. 됐다. 자, 이제 그럼 올라가야지. <laughs> 아, 나무검. 이것도 가져가고. 버섯도 캐고 나무도 해서 스튜 만들어 먹을까? 오이, 닭! 내가 왔어. 길 잃어버리지 않게 멀리서 하면 안 되겠다. <coughs> 뭐 없나? 돼지당. <coughs> 이왕 온 김에 좀 멀리 가볼까?
에휴. 아, 좀 없나? 응? 없는데. 어, 돼지다. 근데 내 집이 어디지? 내 집 잃어버렸나? 돼지 저거 죽이러 가자. 어? 돼지. 돼지. 놓쳤나? 아, 오늘 사냥은 포기해야겠다. 순간이동! 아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닭고기가 두 개로 바뀌었네. 어떻게 된 일이지? 뭐, 내 알바 아니고, 뭐, 좋은 거지. 순간이동하면서 복제됐나? 돼지고기도 8개가 돼버렸네. 에헤. 맛있겠다. 배고프다. 엄청 배고프다. 이것도 하고, 저거 하고, 어? 아, 상자구나, 여기. 먹을 거 같은 거. 먹을 건 여기 아닌가? 여기도 아니고. 근데 여기 일단 먹금 넣어놓고 버섯. 자, 그 다음에 작업대랑 막대기 넣어놓고 이거 스튜 어떻게 만들지? 비트 스튜. 아, 버섯이랑, 아, 있고. 그래, 그 버섯 찾으러 가자. 아이, 거기는 화장실이잖아. 나 화장실 안 가. 어, 저기다, 저기 보인다. 어, 역시 잘 보여, 잘 보여, 잘 보여. 정말 잘 보여. 오, 저기 닭 있는데. 두 마리나. 어, 양이다. 어휴, 딱인데. 뿌뿌뿌. 껌볼. 껌볼 맛있어요. 껌볼. 제 집에 껌볼 있거든요. 맛있어요, 되게. 되게 맛있습니다. 응? 아, 맞다. 그릇. 아, 아이템 여기 있지. 나무가. 아, 있다. 나무 찾아서 다행이다. 그릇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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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없고 해서 상자 7개 만들 수 있는데 쥐 하나 만들고.
응. 스튜 하나면 됐어. 배고픔이 안 다니까 좋네. 갑자기 왜 배고픔이 안 받지? 아, 네, 잠깐만, 잠깐만 설정하겠습니다. 한 배고픔 왜 안 달어? 배고픔, 배고픔, 없나, 여기? 자, 컨트롤,
뭐냐, 똥 냄새 난다.
비디오, 오디오, 글로벌 방송, 이동표, 없네. 일단, 저장. 끝!